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소리내어 따라하는 정시기도. 하나님, 저를 힘들게 하는 모든 원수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신 분이십니다. 크신 하나님께서 저를 묶고 있는 모든 저주의 사슬을 끊어내심을 믿습니다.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 저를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 안에 잠자고 있는 모든 꿈을 향해 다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고 열정의 불씨를 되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더 높이 비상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를 점점 더 좋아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우연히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탄하실 만큼 아름답게 지어진 존재가 바로 저입니다. 지극히 크고 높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바로 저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이 사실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놀라운 걸작품이라는 복음적인 자존감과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저의 아빠가 되시기에 더 이상 낙심과 열등감에 이끌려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우울감에 젖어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고개를 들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걷겠습니다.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고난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제가 실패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사람들이 저를 외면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저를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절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소리내어 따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힘들게 하는 모든 원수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신 분이십니다. 크신 하나님께서 저를 묶고 있는 모든 저주의 사슬을 끊어내심을 믿습니다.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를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 안에 잠자고 있는 모든 꿈을 향해 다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고 열정의 불씨를 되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더 높이 비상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를 점점 더 좋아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우연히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탄하실 만큼 아름답게 지어진 존재가 바로 저입니다. 지극히 크고 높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바로 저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이 사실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손으로 지으신 놀라운 걸작품이라는 복음적인 자존감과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저의 아빠가 되시기에 더 이상 낙심과 열등감에 이끌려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우울감에 젖어 살아가지 않겠습니다. 고개를 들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걷겠습니다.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고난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제가 실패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사람들이 저를 외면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저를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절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가 들으시죠.